자, 칠 회 삼 번부터 볼게. 삼 번은 다음 그림은 이제 길이가 같은 선분으로 만든 도형이래. 어, 이 도형에서 찾을 수 있는 정다각형의 총 개수를 구하라. 정다각형이니까 뭐, 뭐, 어, 그렇지. 정다각형의 총 개수. 어, 근데 이게 정다각형의 총 개수? 뭐 나오니, 일단? 뭐 있어? 일단 보이는 게. 정삼각형 하나 있지, 그지? 어, 정삼각형 하나 있고, 정, <clears throat> 정삼각형 하나 있고, 정삼이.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정,
정육이 있지, 정육이, 그지? 어, 정육. 정육가 있고, 또, 또!
없어요.
없지 않나? 응.
사.
어? 그러니까 두 개 아니야? 정다, 정다각형의 총 개수면은 두 개 같은데? 정삼각형하고 정육각형. 그리고 사각형 없고, 오각형도 안 나오고.
저 마름모는 안 돼요.
어, 어. 아, 마름모는 정다각형이 아니니까. 어, 마름모는 정다각형이라고 하지 않기 때문에, 어, 그거는 아니지. 그래서 요 두 개밖에 없을 것 같은데? 두 개가 다 맞아? 맞아?
열네 개가 나와요.
네 개라고? 두 개밖에 안 보이는데? 왜지?
그게 아니 되는 걸 세는 거.
어... 어? 정삼각형 하나 있잖아. 이렇게. 이게 정삼각형. 그 다음에 정육각형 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정다각형이면, 정다각형이면 없는데 이제 정사각형 나올 수 없고, 그 다음에 어, 정사각형 안 나오, 안 나오잖아. 그 다음에 나올 수 있는 게 없는데? 왜, 왜 두 개가 아니, 왜 두 개가 아니지?
작은 세는 거.
자, 아, 크기도 따지는 거야? 어씨, 그 말이 좀 이상한데, 그러면? 그러니까 요거 얘기하는 건가, 그러면? 이렇게? 이거랑, 그러면 이거랑 이거 이렇게 세 개? 그리고 육각형 하나? 그렇게 해서 네 개라는 거야?
열네 개 다 세면 열네 개.
응? 응? 뭐?
조그만 거 다 세 개.
다 세라고? <laughs> 아이, 문제 그지 같네, 진짜. 아, 이걸 다 어떻게, 이걸 다, <laughs> 다 세보자. 아, 문제 그지 같네. 몇 개야, 일단 저거, 요거, 요거, 요거 몇 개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지? 그지? 아홉 개. 아씨, 너무 많은데? 그 다음에, 요, 요 크기의 정삼각형 몇 개 나와? 세 개 나오나? 어, 그지? 세 개 나오지? 요렇게랑, 아이고, 요렇, 요렇게랑, 그 다음에 요렇게 세 개 나오네. 그 다음에, 큰 거 하나 있지, 그지? 정삼각형. 그리고 정육각형이 하나 있지. 그지? 하나밖에 없지. 그래서 다 더하면 얼마야?
열.
열네 개? 어. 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이씨, 그지 같네. 응, 아무튼 뭐 이렇게 그냥 세면 되지. 문제 좀 이상하다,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어떡해.
그 다음에 오 번. 자, 오 번은 이 그림의 오각형에서, 어, A, B, C, D, E에서 이제 X랑 Y의 합을 구하래. 어, 어렵지 않지? X 얼마야?
백이십.
어, 여기가 이제 그 백팔십 평각이니까 백팔십에서 이제 오십육 빼면 되잖아. 그래서 X는 백이십사 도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 Y는 얼마야, 그러면? 백이 도라고 할 수 있겠네, 그지? 어, 둘이 더하는 거니까 이백이십육인가? 뭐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음. 그 다음에 육 번. <clears throat> 자, 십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를 A개라고 한대. 몇 개야? A는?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 몇 개가 나오지?
일곱 개.
어, 일곱 개지. 엔 마이너스 삼이었으니까 공식이. 그래서 십 마이너스 삼에서 일곱 개 쓰면 되고, 이때 생기는 삼각형 개수를 B라고 한대. 삼각형 개수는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
어, 엔 마이너스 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십 마이너스 이에서 여덟 개라고 했지. 예. 그래서 이에이 더하기 B라 했으니까 이 곱하기 칠 더하기 팔 계산하면 이십이인가? 맞지? 십사에다 팔 더하니까, 그지? 이십이 이렇게 나오겠지. 응? 그 다음에 팔 번 보자, 팔 번. 정 이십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길이가 서로 다른 대각선의 개수를 구하래. 길이가 다른 대각선. 이런 거는 이제 그 하나씩 다 그려보긴 좀 그렇잖아. 맞지? 그래서 이거를 이제 그림, 규칙을 좀 찾아보려고 할 건데, 그러니까 규칙을 좀 찾아볼 건데, 일단 정 이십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은 이십 마이너스 삼이니까 일단 열일곱 개는 맞잖아. 맞지? 근데 여기서 이제, 어, 길이가 똑같은 거 말고 서로 다른 대각선의 개수를 찾으라 했으니까 한번 규칙을 좀 찾아볼게. 일단 이십각형이면 짝수지. 맞지? 그러면 짝수를 예를, 예를 들어서 좀 한번 해보자. 육각형 정도, 육각형으로 한번 예를 들어볼게. 이렇게. 자, 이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 하나, 둘, 세 개 나오지. 맞아? 어. 근데 여기서 가운데 거 길이 있고, 그지? 가운데 있고, 요 길이, 요 길이는 똑같지? 맞지? 음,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팔각형 한번 볼까? 팔각형? 팔각형? <laughs> 너무 작은가? 아이씨. 너무 작게 그렸네. 샥, 샥, 샥.
샥, 샥, 샥. 오케이, 이렇게. 몰라, 대충 봐, 그냥. 어차피 뭐, 이렇게. 자, 얘 같은 경우는 하나 그었고, 그었고, 그 다음에 여기 하나 긋고, 여기 하나 긋고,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그어주면 되네. 맞지? 그럼 이제 그림은 좀 그지같이 그리긴 했는데, 요 가운데 하나 있고, 그리고 이거, 이거 어때? 똑같지, 그지? 그리고 이거, 이거 똑같지? 맞아? 종류가 몇 개야, 그러니까. 서로 다른 종류는. 세 개 나오지. 얘 몇 개 나왔지? 두 개 나왔잖아, 두 개. 맞아? 어. 그러면은, 어, 요렇게 생각을 해볼게. 이걸 개, 그 개수를 어떻게 계산할 거냐면, 두 개라는 거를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이 총 세 개잖아, 원래. 맞지? 그 중에서 가운데 길이 하나 빼고, 가운데 길이, 아니지. 가운데 길이, 가운데 길이, 가운데 길이 빼는 게 아니지. 여기서, 하, 잠깐만, 규칙을 좀 찾아야 되는데, 여기서, 음, 세 개에서, 세 개에서, 가운데 길이 빼면 안 되지. 하나에다가, 하나, 어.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자, 이 세 개에서, 요 세 개에서 지금 요 가운데 거 하나 있지, 그지? 맞지? 그리고 얘랑 얘랑은 똑같은 거니까 요 두 개를 이제 한 가지로 보면 되지. 맞아? 그러니까 똑같은 거니까 두 배를 이, 이로 나눠주면 되잖아, 이렇게. 맞아? 요 두 개를 이제 똑같은 거니까 이로 나눠주면 한 개잖아, 한 개. 이해하냐? 이해 안 되냐? 얘 봐봐, 얘. 여기 가운데 있지, 가운데. 이게 지금 총, 총 지금, 총 뭐야, 이거? 총 다섯 개. 원래 저 대각선은 다섯 개인데, 이 다섯 개 중에서 가운데 거 하나 있지, 그지? 가운데 거 하나, 얘, 얘, 얘 세야 되니까. 이게 제일 길잖아, 그지? 요거 하나 있고, 남은 네 개 있지? 남은 네 개. 네 개에서 이게 지금, 어, 서로 다른 길이는 두 개밖에 안 되니까. 그지? 그러니까 두 배가 이제 불어 있는 거잖아. 그래서 사라는 걸 이로 나눈 값을 더해주면 되지. 그러면 삼이 나오겠지. 됐어? 하나만 더 해볼까? 십각형? 어, 이 십각형 그릴 수 있나, 이거? 하, 잠깐만. 십각형을 어떻게 그리지? <laughs> 호호! 호! 호호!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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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이렇게 그려보자. 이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laughs> 대충 봐. 좀 그지 같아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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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그럼 여기서 그릴 수 있는 대각선은 요렇게 하나, 그 다음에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하나, 둘, 이렇게 나오네. 맞아? 어, 총 몇 개야, 일단? 한 꼭지점에서 그릴 수 있는 대각선은?
음, 일곱 개지, 일곱 개. 맞지? 일곱 개인데, 요 일곱 개에서 요 가운데 게 제일 길지. 그지? 여기 가, 가장 길고, 그 다음에 이거, 이거 같고, 이거, 이거 같고, 이거, 이거 같잖아. 맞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한 개 일단 가운데 거 빼고, 한 개 다 가운데 거 빼놓고, 그 다음에 남은 여섯 개, 여섯 개인데, 이게 지금 서로 다른 길이의 개수는 세 개밖에 없잖아. 맞지? 그러니까 육을 <clears throat> 이로 나눠주면 된다고. 됐니? <clears throat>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그지? 어. 그러면은 이십각형이니까 이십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은 열일곱 개잖아. 맞아? 열일곱 개인데 이 중에서 가운데 거 가장 긴 거 하나 일단 빼놓고, 맞지? 그리고 남은 열여섯 개가 이제 어, 열여섯 개에서 이제 두 개씩 다 똑같은 길이니까 요걸 반으로 나눠주면 얘는 일 플러스 팔이니까 아홉 개라고 쓸 수 있겠지. 됐니? 어, 이렇게 계산하면 되지. 그러니까 저거를 다 그릴 수가 없으니까 좀 이렇게 어, 저거랑 비슷한 그 짝수, 짝수각형을 가지고 예를 들어서 하나씩 해보는 거지. 규칙을 찾는 거지. 이해하니? 음. 예, 이렇게 계산하면 되지. 그 다음에 구 번 한번 볼까? 구 번. 다음 중 다각형과 대각선의 총 개수의 연결이 잘못된 거 구하래. 대각선의 총 개수야. 대각선의 총 개수는 이분의 n 곱하기 n 마이너스 삼으로 계산한다고 했지. 맞지? 그러면 오각형은 어때? 일 번. 이분의 오 곱하기 오 마이너스 삼, 이니까 계산하면 다섯 개가 나오는 게 맞네. 그지? 그 다음에 칠각형은 이분의 칠 곱하기 칠 마이너스 삼이니까 열네 개 나오는 게 맞지. 이 번 잘 구했네. 삼 번은 팔각형 이분의 팔 곱하기 오니까 어, 사, 오, 이십 개인가? 맞지? 음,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사 번 구각형 이분의 구 곱하기 육인가? 음, 이렇게 나오네. 이십칠 개지? 맞지? 어, 이게 틀렸네. 사 번이 틀렸겠지. 응, 답이 사 번이지, 그래서. 응. 그 다음 십 번 볼게, 십 번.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가 십이각형의 대각선의 총 개수와 같은 다각형을 구하래. 일단 십이각형의 대각선의 총 개수는 이분의 십이 곱하기 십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구라고 할 수 있잖아. 맞지? 그러면 이게 약분하면은 육에다가 구니까 오십사 개가 나온단 말이야. 맞아? 이게 이제 십이각형의 어, 대각선 총 개수인데, 근데 이거랑 이제 뭘 구하냐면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가 아, 한, 한 꼭지점에, 어, 그지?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가 이거랑 똑같은 그 다각형을 구하라는 얘기잖아. 맞지? 그럼 그 다각형을 우리가 구하고 싶은 다각형을 n각형이라고 하면 n 마이너스 삼을 했을 때 오십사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지. 맞지? 그럼 n이 얼마란 얘기야?
오십칠이란 얘기지, 그지? 그러니까 오십칠각형이 된다는 얘기야. 이해하지? 응. 이히. 그 다음에 십일 번. 원 모양으로 둘러앉아 있는 다섯 명의 학생들이 양옆의 학생을 제외한 모든 학생들과 서로 한 번씩 악수를 할 때 악수는 모두 몇 번 하는지 구하래. 이게 뭐 구하는 거야? 음, 대각선 얘기하는 거지. 양옆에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오각형에서 뭐 얘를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 양옆에 있는 사람들은 안 하고, 그지? 어, 양옆에 있지 않은 애들, 얘네들이랑 이제 그 악수를 한다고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대각선을 얘기하는 거지, 대각선. 맞지? 어. 그럼 대각선의 총 개수를 구해주면 악수를 몇 번 하는지 알 수 있겠지? 오각형에. 그지? 그러면 오 곱하기 이 나누기 이니까 계산하면 다섯 번이 나오겠지, 다섯 번. 됐지? 응. 응. 그 다음에 잠깐만, 다섯 번 맞지? 그지? 응, 아, 그지? 응. 오케이. 그 다음 십이 번. 대각선의 개수가 사십사 개. 그러니까 대각선의 총 개수를 얘기하는 거겠지? 어, 그래서 사십사 개인 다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모두 그었을 때 생기는 삼각형의 개수를 구하래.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제 이 다각형을 n각형이라고 해야 되니까, 어, n각형을 좀 구해야, 그러니까 n각형에서 한 꼭지점, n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이제 대각선을 다 그었을 때 만들어지는 삼각형의 개수는 엔 마이너스 이 개잖아. 맞지? 근데 이게 지금 대각선의, 아, 아, 아니구나. 아, 일단 n각형을 찾아야 되는구나. 대각선의 개수가 사십사래. 그러면 n 곱하기 n 마이너스 삼 나누기 이. 요게 사십사란 얘기니까 여기서 n 값을 찾아야지. 맞지? 그럼 이를 곱하면 n 곱하기 n 마이너스 삼은 팔십팔인가? 뭐 이렇게 나오나? 이해하지? 그럼 여기서 너네가 이제 찾아봐야 돼. 원래 이거, 이게 푸는 방법이 있긴 하거든? 이거 전개를 하면 이 차 방정식이 나와서 그거 푸는 방법이 있긴 한데, 너네 이거 아직 안 배웠잖아, 그지? 안 배웠지, 그지? 그러니까 그냥 대충, 그러니까 예상, 그러니까 생각을 해야 돼. 이거 곱해갖고 팔십팔 나오는 걸 생각해야지. 뭐 있어? 의외로 금방 찾을 수 있지. 뭐, 뭐. 어, 십일하고 팔이지, 그지? 응, 십일하고 팔 딱 나오잖아. 맞지? 그러면은 이제 n 값이 십일이라는 얘기니까, 어, 십일 마이너스 이 계산하면 아홉 개 이렇게 나오겠지. 됐어? 응.
그 다음 십삼 번 한번 보자. 자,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다각형의 이름을 말하래. 일단 첫 번째는 대각선의 개수가 이십칠 개래. 일단 계산해보면 이분의 n 곱하기 n 마이너스 삼, 얘가 이제 이십칠이란 얘기잖아. 맞지? 응. 그럼 이 곱하면 얼마야? <clears throat> 이 곱하면 오십사. 맞아? 그럼 곱해갖고 오십사 되는 거 뭐 있을까? 어, 구하고 육이 있지. 맞아? 그러니까 n은 일단 구란 얘기야. 그지? 그러니까 구각형인 거는 일단 확실하고, 그 다음에 모든 변의 길이가 같고 모든 내각의 크기가 같대. 그럼 이건 정다각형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답은 정구각형이라고 쓰면 되지. 됐어? 됐지? 응. 그 다음 십사 번 한번 보자. 자, 다각형의 내부의 한 점 O와 각각의 꼭지점을 연결하였더니 열한 개의 삼각형이 생겼대. 그러니까 이런 거야. 이거는, 이것도 너네가 이제 예시로 이제 그려보면 돼. 예를 들어서 오각형 같은 거 한번 볼게. 오각형. 그러니까 내부의 한 점이라는 건 이 안쪽에 하나 그냥 아무거나 하나 이게 점을 잡았다는 얘기야, 이렇게. 그리고 각, 각각 꼭지점까지 이제 이렇게 선을 이렇게 이어준 거지. 그러면은 지금 삼각형 몇 개 나와? 다섯 개 나오지. 그지? 그러면 육각형은 몇 개 나오겠어? 여섯 개 나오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예상할 수 있잖아. 그럼 지금 얘가 어, 열한 개의 삼각형이 나왔다는 거는 결국 몇, 몇, 몇 각형이라는 얘기야, 이게? 십일 각형이라는 얘기지, 그지? 어, 그러니까 십일 각형이라는 얘기야. 자, 이 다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를 구하라 했으니까 십일 마이너스 삼 해서 계산하면 팔 이렇게 나오겠지. 맞지? 응. 그 다음에 십오 번. 다각형 내부의 한 점 O에서 각 꼭지점의 선분을 그어 생긴 삼각형이 모두 일곱 개라고 한대. 그지? 어, 이거, 이것도 방금 했던 거랑 똑같잖아. 내부의 한 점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은 일곱 개 나온다는 얘기는 몇 각형이라는 얘기야? 어, 칠각형이라는 얘기지. 칠각형. 칠각형. 이때 다, 대, 이 다각형의 이제 대각선의 총 개수를 구하래. 그러면 칠 곱하기 칠 마이너스 삼, 사 나누기 이를 계산하면 되니까 십사라고 쓰면 되지. 그지? 공식 대입하면 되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지. 그 다음에 십육 번. 어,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거 구하래. 일 번 볼게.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는 모두 같대. 맞아? 맞아? 아니지. 왜? 정다각형, 그지? 정다각형이라고 얘기해야지, 그지? 그래서 틀렸지. 일 번 답이네, 그러면? 일 번이 답이네. 응. 응? <laughs> 넘어갈게, 그냥. 일 번이 답이네. 이런, 씨. 그 다음에, 십팔 번.
<clears throat> 어, 이것도 다각형의 성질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거 찾으래. 일 번부터 한번 보자. 변의 개수와 꼭지점의 개수는 같대. 맞아? 맞지, 그지? 어. 그러니까 이것도 대충 그려보면 되잖아, 그지? 그 다음에 이 번은 정다각형은 모든 변의 길이가 같고 모든 내각의 크기가 같대. 맞아? 맞는 말이지, 그지? 음, 이게 정다각형의 정의니까. 그 다음 삼 번은 한 내각의 꼭지점에서 한 변과 그 변의 이웃한 변이 이루는 각을 내각에, 내각에 대한 외각이라고 한대. 그려볼게. <laughs> 뭔 말인지 지금 잘 모르겠지? 삼각형 그려볼게, 삼각형. 제일 만만한 삼각형. 한 내각의 꼭지점에서, 그지? 한 변과 그 변의 이웃한 변이 이루는 각을 그 내각에 대한 외각이라고 한대. 맞아? 아니지. 그냥 내각이지. 어, 외각, 외각은 이거, 이거 연장선에서 바깥에 있는 각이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 삼 번이 틀렸겠네. 음. 어, 그 다음에 사 번은 그냥 이게서 좀 볼게, 얘는. 한 내각에 대한 두 개의 외각은 서로 맞꼭지각이므로 크기가 같대. 그러니까 한 대각, 내각에 대한 두 개의 외각은, 아, 그치. 요거랑 요거, 맞꼭지각이니까 크기 같은 거 맞잖아. 맞지? 맞는 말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은 다각형, 다각형에 이웃하지 않은 두 꼭지점을 이은 선분을 다각형의 대각선이라고 한다. 어, 이것도 맞는 말이지. 그치? 음, 그러니까 삼 번이 틀렸겠네. 어. 그 다음 십구 번. <clears throat> 십구 번 봐. <clears throat> 음. 어떤 다각형의 대각선의 개수가 팔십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랑 같대. 팔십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이 몇 개야? 칠십칠 개지? 어, 팔십 마이너스 삼이니까. 요게 이제, 어, 이분의 그 다각형을 모르니까 n, n 마이너스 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 맞아? 그럼 이 곱하면 얼마지? 백오십사인가? 그지? 이렇게 나오겠네. 음. 그럼 n값 찾을 수 있지. 뭐야, n값? 왠지 십사 곱하기 십일일 것 같은데? 그지? 그럼 백사십, 백오십사 나오잖아. 맞지? 그러니까 n값은 십사라고 할 수 있지. 음. 그럼 이제 요 다각형에서 한, 어, 아, 대각선을 모두 그었을 때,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모두 그었을 때 생기는 삼각형 개수니까 십사 마이너스 이 개라고 하면 되잖아. 열두 개. 됐지? 음. 그 다음 이십 번.
총 대각선의 개수가 이십칠 개인 정다각형의 길이가 서로 다른 대각선의 개수를 A라고 한대. 자, 이번에는 어 일단 이분의 어 이십칠, 아 이십칠 아니지. 그러니까 이분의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삼을 했더니 얘가 이십칠이 나왔다는 얘기잖아. 맞아? 그럼 계산하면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삼이 어 오십사니까 구십육에 오십사였지, 그지? 그래서 n 값은 구란 얘기야. 그러니까 구각형이란 얘기지. 정, 그러니까 정구각형의 길이가 서로 다른 대각선의 개수를 찾으래. 이번에는 이게 구가 홀수니까 홀수 걸로 예시를 좀 봐, 들어봐야겠지, 그지? 예를 들어서 오각형 한번 볼게요. 오각형. 오각형은 여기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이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나오지. 근데 길이가 서로 달라야 되니까, 그러니까 종류는 몇 개야, 얘는? 하나밖에 없지, 그지? 하나. 어, 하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칠각형은, 아이고, 칠각형? 요건 칠각형 하나만 더 그려보면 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laughs> 그럼 얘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나오네. 정칠각형이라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은 종류 몇 개야? 두 개지. 맞아? 어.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총 개수가 네 개인데 그 중에서 그냥 이로 나눠주면 그럼 나오지. 그지? 마찬가지 얘도 두 개였는데 이거를 이로 나눠주면 한 종류가 나오죠. 종류의 개수가 나오지. 맞지? 그러면 얘 어떻게 해? 일단 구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구 마이너스 삼 개지. 여섯 개, 그지? 어. 그럼 종류는 육을 이로 나눠주면 종류의 개수가 나오겠지. 그러니까 세 개가 되겠지, 세 개. 됐어? 그러니까 A는 삼이라고 할 수 있네. 그 다음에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어 만들어지는 삼각형 중 모양이 다른 삼각형의 개수를 B라고 한대. 요것도 이제 좀 특이한 내용이네. 이것도 해봐야지. 자, 이거 모양이 다른 거 몇 개? 예? 모양이 다른 거. 두 개. 하나, 둘이잖아. 얘랑 얘랑 같을 거 아니야. 맞지? 두 개야, 두 개. 그 다음 칠각형. 아이씨, 지웠더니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거는 하나, 둘, 셋, 넷에다가 몇 개야, 이게? 어, 세 개지. 하나, 둘, 세 개잖아. 세 개. 맞아? 어. 그럼 이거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 얘가 지금 오각형이지, 오각형. 그지? 오각형에서 두 개가 나왔다는 거는, 오각형에서 두 개가 나왔다. 음, 종류가 두 개. 그러면은, 이걸 뭘 어떻게 써야 되지? 식을?
음, 오각형에서 그냥 숫자만 보면 뭐 쓸 수 있긴 한데, 이것도 아까랑 좀 비슷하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운데 거 하나, 하나 있지, 그지? 가운데 거 하나 있고 양쪽에 이제 똑같은 게 있잖아. 맞지? 여기도 마찬가지 가운데 거 하나 있고 양쪽에 이제 똑같은 게 두 개씩 있는 거잖아. 맞지? 그럼 뭐 이것도 비슷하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총 세 개의 삼각형이 나오는데, 맞지? 한 꼭지점에서 그어서 만들어진 삼각형의 개수니까, 어, 얘가 지금 이렇게 한번 써보자. 오각형에서 오 마이너스 이를 하면, 그러면 이제 그 삼각형, 만들어진 삼각형이 총 나오고, 총 개수가 나올 거고, 그러니까 이게 세 가지인데, 요 세 개에서 일단 한 개는 가운데 거라고 생각하고, 맞지? 그 나머지 두 개는 똑같은 거니까 요걸 이제 똑같이 이로 나눠주면 두 가지 이렇게 나오겠지. 맞아? 여기도 마찬가지. 얘도 마찬가지로 칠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그었을 때, 그러니까 대각선을 그었을 때 만들어지는 삼각형은 총 다섯 개인데, 그지? 칠 마이너스 이니까 다섯 개야. 근데 이 다섯 개 중에서 가운데 하나, 그지? 가운데 하나 일단 빼놓고, 그 다음에 양쪽에 네 개 있잖아, 네 개. 네 개 있는데 똑같은 게 두 개씩 있으니까 플러스 네 개를 이로 나눠주면 세 개라고 나오겠지. 됐니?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게. 그러면 구각형이라고 구해놨으니까 뭐라고 쓰면 돼? 어, 한 꼭지점에서 그어, 대각선을 그었을 때 만들어진 삼각형은 구 마이너스 이 개지. 일곱 개. 맞아? 그 중에서 요 가, 가운데 거 하나 빼고 남은 여섯 개는 지금 똑같은 게 두 개씩 있으니까 플러스 이분의 육을 해주면 우리가 찾고 있는 개수가 나오겠지. 그래서 네 개. 됐어? 어. 그럼 B를 그냥 사라고 하면 되지. 그래서 둘이 더하는 거니까 얼마야? 칠이지, 칠. 응. 요렇게 생각할게. 이것도 근데, 아니, 아무튼 이렇게 규칙 찾으면 돼, 내가. 맞지? 예를 들어서 지금 구각형이니까 홀수각형이잖아. 홀수각형이니까 당연히 이제 홀수각형, 같은 홀수각형으로 예시를 좀 들어봐야지. 그러니까 오각형이나 칠각형 정도까지는 그릴만 하잖아. 맞지? 구각형이면 그래도 그냥 그려도 되겠다, 생각해보니까. 아무튼 뭐 이렇게 그려서 예시를 좀 찾아봐야지. 됐니? 음.